오늘 어, 오리 사냥 아침에 이제 여기 진짜 깊은 동독에 들어왔는데요. 드비브가 드비브가 쪽에 왔고요. 오늘 어, 목표는요, 오리 사0 마리. 원래 라이스 사냥만 하다가요, 라이스 사냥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어, 저희 채널 이제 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진짜 하루 종일 스토킹하고 찾고 다니면서 딱한 발만 쏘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 사냥은 우선 400마리까지 잡을 수 있다는 것 자체도 그렇고요. 셧간 어, 사냥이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좀 많이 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좀 색다른 사냥이고요. 어, 좀 긴장도 되고, 그리고 기대하셔도 될것 같습니다. 오늘은 액션 사냥. 오는 액션 사냥, 그, lot o t o 액션 사냥. 그리고 저기 호숫가에요. 호숫가에 사냥을 위해서 floes, floes가 한국말로 뭐지? i s l a n d 처럼게 군데군데 이렇게 해놔가지고요. 그 바, 그러니까 바다 한가운데서도 사냥할 수 있게끔. Das ist eine Teichwirtschaft 보시면, Das ist eine t e i c h w i t c h a f t So, 다 왔습니다. 네 오늘 그 사냥 지역에 왔습니다. 여기 어, 물고기도 여기를 어, 어, 타이시르차, 피시를 이제 어, 키우는 지역이라고 보니까요 우리가 오늘 여기서 그 커머간이라는 새도 만약에 나타나면 어, 오리 말고 그 커머간도 같이 사냥할 수 있어요. 왜냐면 커머간은 사실은 프로텍트한 종류인데 생선 키우는 그런 지역에서는 그 허가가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하루에 피시를요 몇 킬로씩 먹어요. 한세가. 그리고 지금 우리가 되게 깊은 동독에 왔는데요. 맞아? b 베리 a 아침을 먹게 됩니다. 네. 동독에서 b 베리 a 아침은 저도 처음이에요. 약간 그러니까 브레첼 그 나올 거고요. 아마 그리고 되게 유명한 그 하얀 소세지 w 이 i 워 s w 그래서 아침에 호텔에서 바, 아침을 안 먹고 이거 먹으려고요. 동독에서 b 베리 a 아침 먹으러 가겠습니다.

hunting and then we shoot one, one that's we're a little bit, little bit different day today a lot of excitement it's excitement but a lot of and today we again and again lots of opportunities that will be really interesting we're looking forward to it and on my side herr beckmann überhaupt the organizer Everybody. Bitte ganz safety shooting because the background looking so no dogs are there. Bei diesem Wetter ist es nicht unüblich, hat was nicht bedeutet, dass die Schützen dahin schwitzen. Wir sind hier in Sachsen und es ist wichtig, dass wir dann auch alle einmaliges Hupen. <laughs> 몇 번이야? 응? 번? 팔 번. 가 이따가 좀룰 룰들에서도 얘기해 주고 건데, 진짜 좀동하고 나중에. 지금 이거 타고 거야. 자, 이제 시작입 일, 야. 아시아인 친구이 So du was äh, Kopfhörer? Mein Kopfhörer. Wie wieder? Schallschutz. Oh, ja. Ich das. Aber... Ja. Wir haben die Wir, Wir haben nur einen. Durch. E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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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 ja. Leibwächter. ja, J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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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 ja. ja <laughs> 기대돼? 아? 기대. 어? 엄청, 엄청 기대돼. 엄청 기대 진짜 진짜로. 왜냐면 우리 사냥 한번한번 했을 한번 때한 마리만 잡았고 이렇게 아, 사반다 마리까지 잡을 수 있는 이런 사냥은 처음이까 오늘 목표는 이개게잡수 있을 것같 아, 2, 30개? 네가 <놀람> 못 잡으면 어떻게 할까요? <놀람> <놀람> 그러면 다시 어, 어, 라이플로 옮겨야지. 쳐가는 <놀람> 데포 <대포> 아닌가봐. <놀람> 근데 할 수도 있어. 약간 오리들이 와야지. 금안 <놀람> 오면 뭐쩔수 없는 거고. 이게 이제 자리도 어, 물이 좋아야 돼. 알면서 <놀람> 알면서. <놀람> <놀람> <놀람>

Action, Nur nicht fünf. Nur nicht fünf. Wollt <laughs> oh, <nee>. man <Weitmann> <laughs> Hier ist hier. <es>. Ich <laughs> glaube, dabei. 방금 몇 마리 지나갔는데. 그러니까 네. 놓쳤어. 조금 시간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이래다가 2 0 마리 못 잡을 것 같은데. 있어. 꽈꽈 꽈. 여기가 오리들이 그렇게 많아가지고요. 어제 어, 이뇌가 어, 오리 사냥 몇번온 사람들 물어보니까요. 진짜 문제가 없어노 No p r 400마리 잡는 게. 어제 왔던 분 중에 하나는, 한 분은 아들이 여기 와서 사냥할, 어, 오리 사냥을 했는데 그때 하루에 70마리 잡았대요. 이쪽에 지금 어, 물이 많고 어, 다 호수들이에요. 호수들. 호수들이고 물도 많고 그리고 오리들이 동성하기 때문에요. 매년 이런, 이런 사냥을 해요.